많아. 남원 갈 때까지.
먹고 다려가 이거.
근데 내가
다 먹어.
지금은 많이 해요.
그림은 좋겠어요.
고객이 당황했어요.
그냥 안 돼, 깝깝해.
고객 당황했어요.
답답해. 깝깝해.
안주가 사고 있어요.
사람이 옆에 있는가 없는가 몰라.
그림은 좋겠어.
아니야, 내가 먹어.
우리 두 개나 먹더니 먹으라고 드세요 빨리.
자네 그게 빨리 주라고 그냥. 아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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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저는 안 먹어요.
깝깝해.
아, 그래도 빨리 주라고 그러면.
없다고 누가 얘기한 사람은 그런 게 간섭 아니야.
고객이 당황했어요? 고객이?
해놨어요?
고객이 당황했어요, 이제?
그러다가 이제 나도 이제 말이 하면은 엄마 엄마
홍자빠.
아, 근데 저기요, 형수 이거 오자마자 저거를 빨리 가운데로 해서 빨리 한 등을 빨리 내야지. 식으면 좀 맛이 없다고 이게.
아니 하나씩 줬는데 왜 안 먹어?
아니, 이거를 빨리빨리 해서 그냥 한 개 하나만 하나. 아니, 나도 방금
아니 세리 아빠 달라는 소린가 봐. 어서 드시어요.
전라 소리는 못하고.
아니, 봐봐.
아니, 제가 드리는 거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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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형님한테
빨리.
밖에 나와서 먹고 와서.
짭짤해 소금으로
배가 너무 많이 나.
홍자빠 한쪽 먹어봐. 저 양반은
저쪽에 아직 안 나왔어.
아니, 형수, 우리 거는 완전히 좋아. 이쪽은 근데 이쪽은 조금 안 좋은 거야. 그래서 먼저 내가 이랬어. 이쪽으로 완전히 이거야 이게.
우리 자기도 한번 먹어보지 그래.
정말로요.
집에 가서 짜지 말고.
전주에서는 상상을 못할 음식이 참 나와. 근데 이제 뭐 아니 뭐 하나가 아니고 이제 난 이제 그죠 이제 잠깐만.
그래서 먹어야지. 자기 등에 살이 안 찌고 딱 먹을 만큼 먹으면 안 먹으면 빨리 드셔. 배불러서 못 먹어.
이제 나중에 찌개라고 막 거기다 사고해서.
재우 씨. 아, 뭔가 이제 한 잔씩 좀. 제가 보니까 우리 재우 씨가 술이 그래도 제일 세 이제. 이제.
누가? 신랑이?
남은 갈 때까지 말 한마디 안 해. 안 된대. 술 안 먹어요. 물어보면 대답 갔는지.
요즘 속 드시면서 왜 드시죠? 아니요.
집에서만 안 해. 나가면 해.
나름이 잘해요?
그럼 해야지.
근데 언제 그 구내식당을 갔더니 아줌마가 벙어리인 줄 알았다는데.
근데 어떻게 여자애들이야? 정말인 줄 알았대.
2달 동안 말을 한마디를 안 했대.
전주서?
아니, 옛날에.
옛날에는 이제 얼마 안 된 게 쑥스러워서 그랬겠지.
근데 말을 안 해.
잠시만요. 개새끼가 버리자는